뭐 가수가 사실 대중들의 사랑을 많이 먹고 사는 직업이지만 무대에서 내가 뭔가 만족스러움을 느끼는 노래들도 있어요. 예. 정말 부를 때마다 뭔가 저를 되게 경건하게 만들어주는 노래길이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이 노래가 벌써 23년 년이 됐어요. 23년. 23년 전에 나왔던 노래인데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행복한 일 같습니다. 다음 무대는 제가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소냐! 네. 오늘 굉장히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봤는데 이 머리가 본인 진짜 머리인가요? 붙인 거예요?
아닙니다.
진짜요?
붙인 겁니다.
붙인 거죠?
그냥 아니, 이거 집에 가서 핀만 딱 빼면 딱 없어져요.
너무 제가
하나 드릴까요? 공연 끝나고 어디다 달아야 될까?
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다음 무대는 저희 둘이서 듀엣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사실 소냐, 저는 이제 누나라고 부르는데 저보다 한 살. 괜히 얘기했네요. 네. 또 구미 출신 가수로 굉장히. 그런데 원래 고향은 대구예요, 그죠?
아, 태어난 건 대구고 학교를 구미에서 나왔어요.
네. 아, 그럼 구미죠.
네, 그래서 구미 패밀리 이런 얘기 많이 했었죠.
네. 맞아요. 그래서 뭐 그때 장우혁 씨, 또 황치열 씨, 저 이렇게 소냐 씨 이렇게 해서 다 구미 가수로 불려졌던 때가 있었습니다.
네.
너무 옛날이네요. 네. 아, 진짜 25년 됐어요?
데뷔 25년 됐어요.
그럼 저희랑 똑같은 해에 데뷔했어요?
99년. 몇 월에 아, 나는 5월.
1월, 99년 1월. 아, 진짜?
네, 5월 11일. 얼마 전에 지나갔어.
아, 제 생일 전날 데뷔하셨네요.
12일이 생일이라서.
12일이 생일이에요.
어머, 늦었지만
네, 4개월 후배네요.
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똑바로 해.
네. 태우 씨 뮤지컬 하셨죠?
제가요?
네, 기억나요.
아니, 하지 않았습니다, 뮤지컬.
네, 아무튼 네.
굉장히 멋진 노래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들려드릴게요. 사랑보다 깊은 상처.